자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블랙카이저입니다. 자, 이번에는 디아블로2 레저렉션 2.4 패치 테스트 버전에서 신성한 불꽃딘 홀리 파이어딘을 한번 더 리뷰를 진행을 하고자 이렇게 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번에 뭐 좀 전체적으로 캐릭터 rebalancing이 좀 되면서 조금 이제 변화가 있는데, 일전에 제가 신성한 빙결 그리고 신성한 충격, 홀리 쇼크딘, 홀리 프리즈딘을 리뷰를 진행했었었는데, 사실 뭐 과거와 현재 간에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왜냐면은 뭐 데미지 자체에 뭐 시너지 효과 그런 게 뭐 변경이 있는 그런 이제 부분은 아니었기 때문에. 근데 하지만 요번에 신성한 불꽃 같은 경우에는, 홀리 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 자체 변화가 좀 많이 있습니다. 일단 레벨당 그 데미지 증가량이 한 90% 정도 이제 올라갔고요. 그리고 또 시너지 쪽에서 이제 화염 저항 쪽에서 이제 18에서 24% 정도로 증가가 됐고, 그리고 구원 시너지가 6에서 10% 정도로 또 상당히 또 많이 증가가 시너지가 나왔다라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런 이제 홀리 프리즌 그리고 홀리 쇼크에 비해서 상당히 좀 저평가가 많이 되어 있었어요, 사실 파이어 쪽이. 그래서 요번에 그런 이제 부분들을 좀 이제 인지를 이제 하고 좀 적극적으로 좀 반영이 됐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이제 하는데, 한번 바로 또 테스트하는 영상을 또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아이템을 좀 보여드리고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무기는 이제 버서크엑스 베이스에 또 정손을 또 착용해주게 되면서 데미지 또 파이어 쪽에 넣어주는 그런 이제 모습이죠. 그래서 레거시 모드에서 보게 되면은 일단은 이제 다들 아시는 것처럼 뭐 데미지 증대가 조금 있고요. 그리고 또 마이너스 20% 또 파이어 쪽에 레지를 깎아주는 그런 이제 아이템이기 때문에 뭐 적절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갑옷 같은 경우에는 이제 4소짜리 또 100피 갑옷에다가 5짜리 또 바다의 주어를 박아주게 되었고요. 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레어 라뎀이고 2소짜리이기 때문에 또 5짜리 또 바다의 주어를 또 박아주게 되면서 데미지를 극대화시켜준 그런 이제 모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는 또 유니크 하이로드 아뮬이고요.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방패는 또 4소짜리 또 쌍패 방패에서 또 5짜리 또 바다의 주어를 또 박아주게 되었습니다. 역시 파이어 쪽에 데미지 극대화시켜주게 되었고요. 그리고 장갑은 또 페케가 아니고 이제 크랩 뱀파 장갑이고요. 뭐 기타 옵션 이렇게 이제 붙여져 있고, 그리고 이제 링은 이제 칠흑서리 또 레이븐 착용해주게 되면서 결빙대지 않은 옵션도 가져오게 되었고, 벨트는 이제 또 스웹 착용해주게 되면서 플러스 1 모든 스킬 가져오게 되었고요. 또 오른쪽에 이제 링은 또 크랩 링이고요. 크랩 링이고 이제 많은 라이프 이제 스틸 해주고, 그리고 신발은 또 고어 착용해주게 되었습니다. 노업이고요. 그리고 이제 참 같은 경우는 이제 플러스 이제 공격 오라에 45피 참짜리를 총 9장 깔아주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스몰 참은 이제 20 생명력에 모든 저항 5짜리를 이렇게 또 10장 깔아주게 되었고, 애니참이랑 횃불이고요.
그리고 swap은 역시 뭐 콜트랑 이제 Spirit을 착용해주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뭐 skill tree 같은 경우에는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제 신성한 불꽃 마스터 주시고요. 그리고 밑에 이제 시너지가 화염저항, 그리고 이제 구원 두 개가 있는데, 그래서 화염저항 이제 마스터, 그리고 이제 구원, 이제 Salvation 이렇게 또 마스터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전투 쪽에는 뭐 전체적으로 다 하나씩 찍어 주시고, 이제 열의 마스터 주시고, 열의에 이제 시너지가 있는 희생, Sacrifice 역시 이제 마스터 주시고, 나머지 남는 거 이제 한 4개 정도 남는데 레벨 99 기준으로 Holy Shield 전부 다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뭐 stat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아이템 착용할 수 있으실 만큼 이제 힘이랑 민첩 투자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Holy Shield 키고 블럭률 75% 뜰 때까지 찍어 주시면 됩니다. 지금 이제 함성을 안 질렀기 때문에 74로 뜨네요. 그리고 나머지 전부 다 생명력 주시면 되고요. 자, 일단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, 제가 카우방을 8인방 세팅 기준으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Players 8, Players Set 이렇게 8인방 세팅을 이제 하고요. 그리고 일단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한 16K 정도까지 많이 올라왔네요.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젖소왕이죠. 바로 잡아주고요. 라이트닝 쪽에 내성이기 때문에 현재 fire 쪽 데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쉽게 녹여주는 모습이고, fire 쪽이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effect가 보이지는 않죠. Holy Shock나 Holy Prism에 비해서는. 과거보다는 이제 조금 이제 나아지긴 이제 했는데, 과거보다는 상당히 많이 나아졌네요. 이 정도면은 상당히 좀 빨라지기는 했는 것 같습니다. 과거보다는 확실히 데미지가 잘 나오네요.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제일 빠른 건 역시 Holy Shock가 제일 빠른 것 같고, 근데 진짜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 Holy Fire가. 과거에 비해서는 Holy Fire도 많이 향상이 됐네요.
짐이 너무 많아.
그래도 저는 Holy Fire는 안 할 것 같아요. Holy Fire는 뭔가 좀 effect도 그렇게 화려하지도 않고, Prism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얼리기도 이제 하기 때문에 Holy Prism 같은 경우에는 또 Holy Shock은 이제 데미지가 가장 높게 나와주고요.
근데 확실히 과거보다는 데미지가 많이 좋아졌네요. 훨씬 잘 잡는 모습이네요. 예전에 이 정도 스피드가 안 나왔는데 홀리 파이어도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 과거에 비교를 한다라면은 굉장히 많이 좋아진 그런 이제 모습이고요. 근데 저는 사실 이런 것보다도 이렇게 또 열이 이런 걸 이제 스킬을 이제 썼을 때 이제 프레임을 좀 제한을 좀 다시 풀어줬으면 이제 어떨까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공속 프레임 제한이 레저렉션이 이제 나오고 이제 얼마 안 됐을 때 그게 이제 제한이 없었었는데 그때 진짜 엄청나게 좋았었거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부분이 또 패치가 되면서 다시 원래 수준으로 다시 제한이 생겨버리게 됐는데, 사실 제가 봤을 때 공속 프레임 제한이 없어지면은 진짜 강하거든요. 그런 이제 수준의 좀 패치가 다시 되면은 좋지 않을까라 생각하는데, 그게 진짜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. 프레임 제한을 다시 없애버린다는 거. 아마존도 프레임 제한 없으니까 엄청나게 활을 빨리 쏘던데, 이 오른쪽 상단에 벌써 내구력이 다 잘랐기 때문에 무기 고쳐달라고 쓰죠. 네, 버서크 X 베이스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. 내구력이 빨리 따릅니다. 버서크 X가. 아니, 내구도가 좀 많이 높으면 좀 좋을 텐데 그럴 수는 없는 부분이고, 과거보다는 이제 확실히 이제 좋아지긴 이제 했는데, 굳이 선택을 이제 하면은 홀리 파이어는 저는 안 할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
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. 저는 여전히 한다라면 그래도 홀리 쇼크나 아니면 그냥 프리즌이 될 것 같은데, 홀리 쇼크가 데미지가 제일 강하기 때문에. 근데 홀리 파이어도 진짜 많이 강해지긴 했네요. 뭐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 정도 수준이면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. 자, 이 정도로 뭐 사냥하는 모습 보여드리면 뭐 충분히 잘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. 과거 대비해서 확실히 이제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
이 정도만 좀 잡고 뭐 충분히 보여드린 것 같으니까 영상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이 재밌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또 새로운 캐릭터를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